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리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워터 틴트와 디어달링 틴트를 소개해드릴 겁니다. 먼저 디어달링 틴트랑 워터 틴트는 둘 다 착색력은 그리 좋진 않지만 제가 왠지 모르게 이렇게 손이 가는 제품이더라고요. 음, 워터 틴트는 정말 워터예요. 외관은 살짝 음, 잠시만요. 외관이 살짝 그거 닮았어. 이거 이거 페리페라 워터 틴트를 너무 닮았지 않아요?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어, 페리페라는 요 유리 부분, 아래 유리 부분 되게 깔끔한데 얘는 되게 길어요. 으악! 음. 페리페라 틴트는 다음에 또 할게요. 제가 페리페라 제품을 많이 갖고 있어서 페리페라로 한번 찍어봐야겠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계속 하시죠. 먼저 발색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입술에 바르면 안 되는데. 왜냐면 제가 이미 발라가지고. 이게 디어달링 틴트고요. 저는 이거 리얼 레드로 샀어요. 저는 리얼 레드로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그 사, 옛날에 한번 이걸 샀는데 다 쓰진 않았고 하나를 잃어버려서 네, 다시 샀습니다. 요거는 워터 틴트예요. 훨씬 묽은 게 보이시죠? 아, 자, 묽자. 음, 입술 발색 한번 해볼게요. 얘는 이 호 체리 레, 에이드예요. 얘네 둘 다 저를, 저는 체리 에이드를 샀네요. 아, 에이드래. 이 호를 샀네요. 하하. 착색력은 그저 그런 착색입니다. 얘는 오렌지로, 좀 더 오렌지로 착색이 남고 얘는 좀 더 그냥 레드로 착색이 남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게 있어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디어달링 틴트입니다. 요런? 제가 이걸 옅게 발랐어요. 지금 살짝 옅게 발랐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컬러도 음, 예쁜데? 자, 그 다음은 워터 틴트입니다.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입니다. 쓱, 짠. 자, 그러면 정말 허접했다. 에뛰드 디어달링 틴트, 디어달링 워터 틴트 였습니다. 안녕.